안녕하세요. 힘 빼고 육아하자 힘빼유입니다. 오늘은 유치원에 가지 않은 첫째 아이와 동물 키즈 카페에 왔어요. 요즘은 친숙한 동물들을 주변에서 자주 접할 수가 없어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아이에게 동물과 친숙해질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동물 키즈 카페에 오게 되면 동물들이 울타리 안에 가둬져 있어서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동물 키즈 카페에 와서 동물을 경험하게 하는 걸 크게 좋아하지는 않지만 아이에게 동물을 대할 때 지켜야 될 예의가 있다는 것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와서 동물과 교감하는 기회를 계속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와 함께 어떻게 교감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어캣 어디 있나?
그러면 한 손으로 밥을 주고 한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는 거야. 봐봐. 그냥 만지려고 하면 도망가려고 해. 그래서 밥을 주면서 쓰다듬어 주고. 염소도 주고 토끼도 주고 골고루 나눠줄 거야.
주면서 이렇게 만져주는 거야.
이렇게 가까이서 토끼도 관찰하고
지우야, 이거 누가 주는 거야?
염소, 연탄이들 데리고 오는 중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내가 주고 싶은 이거를 들고 있으면 네가
흘러.
크게 불러봐. 꼭꼭 씹어 먹어 해.
할머니 집에 있는 염소랑 똑같은 거야, 주야.
꼭꼭 씹어 먹어 해.
아, 맛있다. 연탄아. 짜잔. 아이, 착해.
이렇게 살아있어요. 미어캣이 살아있는 먹이를 좋아해요. 만져서 줘볼까? 물지 않아요. 손 도윤아 손바닥 이렇게 펼쳐봐.
나도 이거 주고 싶.
주고 싶어?
손 한번 펼쳐봐.
지우야?
움직이는지 봐봐.
자, 여기 하나 꺼내봐.
이거 먹을 수도 있대, 지우야.
응, 하나 꺼내봐.
아, 이거.
엄마 꺼내줄 거야.
어떤 맛일까?
나 이거
미어캣한테 한번 줘볼까? 지우야 맛있게 먹어. 알았어. 감사합니다.
아가씨, 밀웜을 들고 어딜 가고 계신 건가요? 제가 누구죠? 오리예요? 오리가 밀웜을 먹을 수 있을까요?
다시 밀어물 바닥에 뿌려. 많이 먹어. 주니까 엄청 좋아한다. 언니 잠깐만.
나 진짜 무서워.
아, 도인아 이쪽으로 와봐. 오리 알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우리가 먹고 싶대 고개를 쑥 내민다, 지우야. <laughs> 등에 뭐가 있지?
맞아.
그리고 동물을 만지기 전에는 위험한 동물인지 아닌지 선생님께 여쭤보고 만져야 해.
아빠는
그럼 선생님께 여쭤보러 갈까?
하고 있네요. 자, 이제 어떻게 다니는지 한번 보고. 아하! 고슴도치 이거 좋아해. 여기 뿌려줘봐. 여기 뿌려줘봐. 냄새 맡고 올 거야. 고슴도치는 눈이 많이 나빠요. 대신에 냄새를 잘 맡아서. 냄새 맡으러 가죠, 이제. 찾고 있어요. 자, 먹나 보자. 먹었다. 자, 또 넣어주세요.
나도 엄마가 이거 만지면 다 주겠다.
뭐라고?
그러다 만지면 다 주겠다.
아니, 얘는 다 먹고 난 다음에.
네, 먹고 난 다음에 우리 쓰담쓰담 해줄 거야. 알았지? 고슴도치는 머리에서 엉덩이 쪽으로 쓰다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가 가시를 세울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더 줄까요? 그러면 밟지 않게 밑에 보고 조심조심 엄마한테 와보세요. 잘 먹네. 아, 잘 먹는다. 많이 먹어. 나 이쁘다. 와, 지우수에 다 몰렸네. 새들이 다 몰려들었네. 여기 이제 씨가 있는지 아나 보자. 살살 지우야, 만질 때는 살살. 같이, 아, 이제 없어. 먹을게.
잠깐만, 도빈아. 엄마 하나 꺼내줄게.
하나 더 봐.
이거 연탄이 거야. <laughs> 연탄아, 옳지. 같이 놀자. 연탄아, 지우 있네. 지우 있네. 가만히 있으면 돼. 그러면. 오늘은 아이들이랑 함께 동물 키즈 카페에 와서 동물 먹이주기 체험도 하고 동물들을 살펴보고 그 특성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아무래도 친숙하게 보던 동물들도 덩치가 너무 크면 겁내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럴 때 뛰어다니거나 도망다니거나 소리를 지르면 동물들을 더 흥분시킬 수도 있다는 것을 인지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물들을 대할 때는 각 동물들마다의 특성이 달라서 사람의 손길을 좋아하는 동물도 있지만 손길을 싫어하는 동물들도 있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이야기해서 동물들을 만지거나 가까이 가기 전에 성인에게 물어보고 사전 정보를 인지한 뒤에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동물 키즈 카페에 돈을 지불하고 오기는 했지만 이곳은 동물들을 우리가 마음껏 체험하기 위해서 오는 곳이 아니라 동물들을 자주 접할 수 없는 아이들에게 기회를 주고자 만들어진 곳이기 때문에 동물들에 대한 예의를 지키며 함께 체험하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힘빼유였습니다.